얘기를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긴급 공지를 할 정도면은 코나미도 좀 위기감을 느낀 건가 봐요, 여러분들. KC컵에서 이제 핵유저 발각에 대한 이게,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3위를 한 유저가 유튜브에 영상을 박제했다. 요게 좀 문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얘기를 잠깐 하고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잠깐 얘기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제 저번 주에 있었던 KC컵, 유희왕 세계대회에서 KC컵이 있었는데, 이번에 3위를 한 유저가 핵을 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유튜브에 그거를 박제를 해버렸어요. 근데 이제 어떤 핵이냐면은 투시핵이라고 해서 상대방 세트라던가 그 다음에 자기 덱 위에, 그리고 상대방 덱 위에, 그리고 모니터 존도 세트를 볼 수 있는, 그리고 상대방 덱 리스트를 아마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상대방 덱 리스트를 볼 수 있는 핵 사용을 한 것까지는 뭐 그렇다 쳐요. 그리고 그거를 원래 그거를 코나미가 개인적으로 이제 점검을 하면서, 기업적으로 점검을 하면서 점검 기간에 이제 잡아서 그거를 그동안 박탈을 시키거나 뭐 캐릭터를 뭐 정지를 시키거나 그런 걸 했었는데, 이번에 약간 주목을 받고 있는 거는 그 유저가 쓰고 자기가 쓴 거를 유튜브에 박제를 해버렸어요. 이런 핵이 있고 나 이렇게 썼었다. 그래서 이게 유희왕 지금 듀얼링크스 최초인데 긴급 점검을 새벽 12시 30분에 이번에 하기로 했어요. 이게 그렇다는 건 뭐냐면은 코나미가 좀 이거를 심각하게 인지를 하고 받아들이겠다는 의미거든요. 왜냐하면 한 번도 이때까지 코나미가 이런 적으로 뭐 버그 플레이어나 핵 유저에 대해서 인지는 하고 있었지만 뭐 긴급 점검이라던가 뭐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웃긴 건 근데 안 한 것도 웃긴 거긴 해요. 안 한 것도. 대놓고 유튜브에 박제를 해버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제가 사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사실 가장 역대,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역대 국대 중에서 가장 핵의 피해를 많이 본 사람입니다. 제가 너무 옛날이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제가 예전에 이제 2017년도에 국가대표를 땄었을 때 조별로 한 명씩 가잖아요. 근데 그때 1등, 2등, 3등이 비정상적인 점수를 찍고 있었어요. 25만 점, 26만 점, 24만 점 뭐 이런 식으로 점수를 찍고 나머지는 점수대가 10만 점대였어요. 나머지는 점수대가 10만 점대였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국가대표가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제가 그때 승률이 88%까지, 지금 생각하면 불가능한 얘기예요, 여러분들. 제가 그때 너무 1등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 핵유저를 따라가려고 승률이 85%가 넘었었어요. TCG에서는 불가능한 사실 승률이거든요. 예.
88%까지 찍고 이제 80%, 85% 이 정도까지 찍었었는데, 하다 보니까 느낀 게 아무리 빨리 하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못 쫓아가겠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느껴지는 게 이제 매칭이 되잖아요. 그 친구들의 플레이가 이상한 거야. 플레이들이 이상하고 뭔가 내 패를 자꾸 알고 있는 듯한 이런 플레이를 많이 하고, 아무리 세트를 섞어서 세트를 해도 계속 찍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문제가 되는 게 시간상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그 abusing 같은 것도 상대방이 했었었는데, 예를 들면 여러분들 듀얼 한 판 하는데 5분에서 10분 정도의 시간이 아무리 빨리 해도 걸립니다. 듀얼 링크스상. 근데 그 친구들이 그러면은 한 판당 1000점이라고 치면은 1시간 하면은 다 이긴다고 쳐도 6000점에서 8000점 정도잖아요. 진짜 빨리 해도. 근데 그 친구들은 시간당 10,000점, 15,000점을 찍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알았지. 아, 이 친구들이 비정상적인 방법을 많이 쓰고 있구나. 왜냐면은 시간상 불가능한 플레이를 많이 쓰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때 많이 포기를 할까 했었는데, 그때 이런 얘기는 그때 그랬었고요. 그래서 그때 핵을 너무 많이 피해를 봐서 저도 이제 핵 이런 유저에 대해서 민감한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또 핵 사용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이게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어떤 식으로 쓰는 느낌이냐면은 스킬 기반을 뭔가 뜯어가지고 아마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대기를 보는 거는 아무래도 스킬 중에 그 해안을 써가지고 그 스킬을 개조해서 쓰는 것 같고, 세트를 보는 건 아무래도 스킬 중에 그 관심법 스킬을 이렇게 메커니즘을 이용해가지고 보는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덱을 볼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제 생각인데 그 박멸의 사도를 찍으면은 상대방 레시피를 이렇게 하는 거든가 하여튼 약간 중간중간에 이렇게 뜯어가지고 아마 하는 것 같은데, 문제가 되는 건 지금 제 생각인데 아무래도 코나미가 이때까지는 그냥 이렇게 공식적으로 하긴 했었지만은 긴급 점검이라던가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한 적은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아무래도 유튜브에 박제한 게 코나미가 지금 이거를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개인 또 코나미가 이렇게 또 잘 해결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온 김에 저도 좀 소신을 좀 얘기하자면은, 사실 코나미라는 기업이 정말 영향력이 세계에서 있고, 그 다음에 유희왕이라는 이 브랜드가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좀 이런 공식적인 대회인데도 즉각적으로 핵을 잡지 않는 거는 사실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어떤 식으로 해결을 했었냐면은 그 순간에는 그냥 두고 어느 정도 경과를 한 다음에 제보를 한다거나 수많은 사람들이 신고를 하면은 처리를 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즉각적인 대응이 좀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좀 많이 그때 기억이 나는 게 핵 유저를 중간에 만나면 답이 없어요. 그냥 점수를 뺏겨야 돼. 그래서 그냥 그 유저를 안 만나길 기도하는 게 다 그런 시스템이야. 지금 유희왕 듀얼링크스에서. 그래서 이거는 좀 사실 권위가 있는, 사실 어찌 보면은 세계 선수권 대회 같은 느낌이잖아요. 한 두 달에 한 번씩, 세 달에 한 번씩 하는. 그리고 또 굉장히 요즘 많은 사람들이 국가대표 노리고 있는데 이번 기회에 이렇게 좀 유튜브 저게 좀 박제가 된 김에 좀 그 3일 동안은 좀 즉각적인 모니터링 하는 사람을 둬가지고 좀 즉각적으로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즉각적으로 좀 잡아가지고, 물론 제가 생각하기에는 듀얼링크스라는 게임을 코나미가 그렇게 경쟁적으로 생각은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경쟁적으로 생각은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약간 또 다른 홍보의 장 아니면 오프라인의 약간 라이트 게임의 연장 노선 뭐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은 이렇게 좀 이슈가 됐을 때는 앞으로는 좀 즉각적인 대책 그리고 좀 강력 대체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정말로 유희왕을 정말 20년 동안 했던 사람으로서 그 부분은 좀 고쳐줬으면, 이번 기회에 설마 유튜브에 박제가 됐는데 그 친구를 그대로 둔다는 건, 그러니까 뭐 정지라던가 그 친구에게 금장을 줘서 11등이나 101등이 손해보는 그런 상황을 만든다는 거는 정말로 잘못된 일이 아닐까. 이번 기회에 그래서 확실히 좀 그런 거는 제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뭐 약간 KC CUP 하여튼 유저, 핵 유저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